찬송가 453장, 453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453장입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니 영광에 되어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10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사무엘상 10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25절에서 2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불량배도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백성의 어른이요 지도자로서 이제 막 왕으로 선출된 사울을 높임으로써 겸손의 본을 보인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복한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자들과 달리 27절을 보면 사울을 가리켜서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는 말을 서슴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본문은 이들을 불량배라고 표현하고 있으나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 왕으로 선출된 것을 못마땅하게 여긴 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아마도 이들은 에브라임 지파 소속이거나 유다 지파 소속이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들은 왕으로 선출된 사울을 멸시하는 말을 했습니다. 즉 그들은 사울이 미약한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서 자기들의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하여서 함부로 말을 내뱉은 겁니다.
또 당시로서는 그들이 그렇게 함부로 말을 했다고 해서 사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사울이 왕으로 공식 즉위한 것도 아니고 또 왕으로 즉위했다 하더라도 당장 사울의 힘으로는 큰 그들을 상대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사울이 암몬 사람들에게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하여서 그가 명실공히 이스라엘의 구원자와 왕으로 부각되었을 때 백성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어찌하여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냐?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이처럼 사울을 멸시했던 불량배들은 백성들의 손에 죽을 뻔했지만 사울이 말려서 겨우겨우 살아나게 됩니다. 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아니, 부끄러움 이전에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해주고 있습니까? 말이라고 하는 것이 감정에 따라 가볍게 내뱉을 수 있는 것이지만 돌아오는 결과는 그렇게 가벼울 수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생명과도 깊이 관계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언어 생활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신중해야 됩니다. 물론 살다 보면 말이라도 속 시원히 해야지, 안 그러면 우라가 치밀어서 못 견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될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그 불량배들도 그런 심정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그들이 에브라임이나 유다 등 유력한 지파의 능력 있는 사람이었다고 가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라는 생각에 사무엘에게 왕정을 요구했던 장본인이었다고 한번 여러분 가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속된 말로 죽 써서 개진 꼴로 생각될 수도 있는 겁니다. 참으로 억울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욕은 자기들이 다 먹어가면서 결국에는 왕정을 허락받았는데 엉뚱하게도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사울에게 그 자리가 돌아갔다고 가정한다면 그보다 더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 과정이야 어찌되었든 그들은 함부로 말을 내뱉음으로써 결과적으로 그들에게 돌아온 것이 무엇입니까? 죽음의 위협과 망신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아무리 억울하고 분하다 하더라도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덕이 되지 않는 말을 하면 자신에게도 덕이 되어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라 했습니다. 또 에베소서 5장 4절을 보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누추한 말, 부정적인 말, 이가 나는 말, 비난하는 말, 저주하는 말을 입에 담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이 권면한 대로 감사하는 말, 은혜가 되는 말을 가려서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비교할 자 없을 만큼 외적으로 출중한 왕을 주셨지만 그것 가지고도 만족하지 못하고 여전히 불평하고 돌아서는 불량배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사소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할 줄 아는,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된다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에게 귀한 것, 좋은 것을 주실지라도 그것을 받는 우리가 만족할 줄을 모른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더 원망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큰 죄만 반복적으로 짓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 자신의 뜻을 관철시켜서 만족을 얻는 일에 익숙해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아주 작은 일에 먼저 만족할 수 있는 성도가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언어 생활에 있어서 더더 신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아무리 억울하고 분하다 하더라도 말을 함부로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경우에도 누추한 말, 부정적인 말, 이간하는 말, 비난하는 말, 저주하는 말을 입에 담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감사하는 말, 은혜가 되는 말을 가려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것, 좋은 것을 주실지라도 우리가 만족할 줄 모른다면 아무 의미가 없음을 이 시간 고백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원하는 대로 저희들의 뜻을 관철시켜서 만족을 얻으려 하는 일에 익숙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아주 지극히 작은 은혜라 할지라도 먼저 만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물로 주어진 오늘 하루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중요하지 않은 일에 매여서 마음과 감정을 모두 내주는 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본질이 아닌 것에 속상해하고 미움을 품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일을 크게 보는 나쁜 습관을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둘러싼 악보다 나를 둘러싼 하나님의 선하심이 더 크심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오늘 우리가 호흡하고 살아있음을 알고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악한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계처럼 목표만 향해 달려가다가 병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열심히 일하고 사역하되 쉬어야 될 때는 쉬는 것이 책임있게 사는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게 하시고 우리를 보내신 모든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가정들로서 살아가기 너무나도 힘든 이 세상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자 저희들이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겨낼 힘, 견뎌낼 힘, 승리할 힘을 우리 가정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에만 은혜가 넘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가정에도 세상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모든 것 다 응답하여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드리지 못했던 것들, 미처 알지 못했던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세워지고 삶 속에서 믿음의 실천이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귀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필요를 채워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갈등이 극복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 주님을 경험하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투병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치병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악한 병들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병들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못 고칠 질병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능력으로 깨끗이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하오니 강건케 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잃은 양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으로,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으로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이 아닌 세상을 향해 나가 있는 심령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심령들도 있습니다. 이전보다도 믿음이 나약해진 심령들도 있습니다. 그 심령들 하나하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영이 다시금 주의 은혜로 회복이 되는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무너진 믿음이 살아나는 가운데 하나님을 위하여 더욱더 충성되이 남은 생애 동안 쓰임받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산 증인으로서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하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교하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능력 주셔서 귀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부족함이 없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온전히 세워지고 성장하고 부흥하는 교화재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한 심령 한 심령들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우리 교하교회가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한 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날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하여 기도하는 발걸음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며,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뜻을 받들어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일에 앞장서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우리가 더욱더 귀하게 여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준비, 마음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하여서 이적일 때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장기 결석자들, 새신자들, 태신자들이 몰려나와 아버지 하나님 양적인 부흥까지도 이룰 수 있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종이 아뢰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까지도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